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퇴근길 영어 표현 하나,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표현이냐면요. 왜 내가 친구한테 막 열심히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진지하게 안 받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나 진심이야. 나 진짜 이번엔 진심이라니까? 이런 얘기로 나 진심으로 말하는 거다 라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. I'm serious 이거 말고요. I mean business. I mean business. Stop laughing. I mean business. 그만 웃어. 나 진짜라니까? 진심이라니까? 이렇게 얘기하고요. I'm not joking. This time I really mean business. I'm not joking. This time I really mean business. 나 장난 아니야. 농담 아니야. 나 이번에는 진짜 진심이야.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여러분, 나 진심이야. 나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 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한다고요? I mean business. I mean business. 네, 그러면 오늘도 이 표현 꼭 써먹어 보시고 영어 개발하세요. 안녕.